요거 그레이 똑같아요. 그래서 시리즈로 뺐어요. 인기가 좋아서 반팔 버전. 근데 이제 반팔은 자켓 같은 거 입을 때는 용도가 너무 좋지만 반대로 이제 언니들이 이게 긴팔이 지금 작업 들어와서 반팔 이런 느낌인데 긴팔이 똑같은 패턴으로 긴팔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건 다음 주 영상에 다시 한번 노출해 드릴 거고요. 자, 요 지금 오늘 소개하는 요 제품은 뒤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뒤까지 예쁜데 페이크입니다. 이게 그 고객님들이 걸어놓은 거 전부 다 밍크예요. 뭐 이거 뭐예요? 물어본 사람 되게 많은데 뭐 핀란드 대만 자꾸 물어본 사람 많은데 얘는 페이크예요. 근데 페이크도 잘 입으시면 밍크보다 낫다? 저 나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진짜 밍크 있는 고객님들이 대부분은 요거를 다 선호하는 게 밍크를 해마다 구입해서 여러 가지를 구입하면 좋지만 사실 밍크 요런 라인도 캐주얼하고 유행이 있습니다. 유행이 있는데 얘를 그때그때 다 바꿀 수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그 너무 저가는 전 비추천이고요. 얘는 확실히 자신 있어요. 백화점에 다 들어간 제품이고 라벨 딱 H 라벨 달고 갑니다. 소매 기장도 예쁘고요. 딱 떨어진 핏이에요. 하고 끝단 처리하고 보시면 되게 다 잘 돼 있고요.